안녕하세요. 사연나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사연나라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종일 혼자 끙끙 앓다가 새벽에 올려봅니다. 조금이나마 속이 풀렸으면 해서요. 저는 올해 28살 여자고 예비 신랑은 29살이에요. 먼저 저는 전문계 여고를 나왔고 전문대학에 진학했습니다. 원래 곧바로 취업을 할 예정이었는데 고3 때 담임 선생님이 선생님 친구가 교수로 계신 대학에 지원 한번 해보라고 권유하셔서 원서를 썼었네요. 2년간 장학금 받으면서 학교 다녔고 졸업 후엔 바로 취업이 됐어요. 처음엔 중소기업 경리로 취직이 됐는데 몇 년 일하고 차근차근 적금도 붓고 부모님 용돈 드리고 하다 시간이 지나니 왠지 일 욕심이 생겨서 더 좋은 직장으로 가고 싶더라고요. 그때부터 직장을 그만두고 온갖 자격증을 따고 영어 학원에 등록했습니다. 전 나름껏 자기 개발했고요. 원 없이 공부한 후에 더 좋은 직장으로 취직이 됐습니다. 그곳에서 꾸준히 일하다가 지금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 반면 남자친구는 명문고 졸업하고 인서울 명문대 진학했고 졸업하자마자 곧바로 취직을 해서 저를 만난 거죠. 남자친구네 집안은 잘 사는 것 같아요. 어디서도 기죽어 본 적 없대요. 본인 말로도 아버님 개인 사업 하시는데 탄탄하시고 어머님도 주식을 잘하셔서 어머님 개인 재산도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저야 뭐 남의 돈이니 상관없는 일이지만 그래도 기가 죽네요. 저희 부모님은 평범한 음식점 하시다가 작년에 그만두시고 저희 남매 용돈 받으시며 생활하시거든요. 이거에 대해 전혀 불만은 없어요. 워낙 두 분이서 노후 대비 탄탄하게 해놓으셨고 저희도 저희 키워주신 보답으로 당연히 뭐 모자라신 거 없게끔 효도해야 한다고 생각하니까요. 어쨌건 이번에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그런데 절 보신 이후부터 너무 기를 죽이시네요. 어머님이 제 인사 받아주시지도 않고 먼저 휙 들어가시더니 밥 먹는 내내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표정도 어두우셔서 체할 뻔했어요. 과일을 깎아서 본격적인 얘기를 할 때 기다리셨다는 듯 막 말하시더라고요. 너는 전문계 나오고 대학도 전문대 나왔다던데 어떻게 그 직장에 취직돼서 우리 애를 만나니? 요즘 같은 때에 전문대 나온 사람도 취직시켜주나? 고졸이나 전문대 졸이나 뭐가 다르니? 너희 부모님은 뭐 하시니? 아, 음식점. 그분들도 대학 안 나오셨니? 아, 다 대물림 되나 보다. 정말 눈물 나올 것 같더라고요. 저는 어디 가서 저희 부모님 창피하다는 생각 전혀 안 하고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은 저희 부모님마저 묶어서 되게 하등한 사람이라고 그러시니.
아버님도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어머님이 저한테 하시는 얘기 듣고만 계시고 남자친구 누나도 남자친구도 다 듣고만 있었어요. 괜시리 나 이렇게 무시당하고 있는데 장난으로라도 에이 엄마 그만해 한마디도 못하는 남자친구도 믿고, 하지만 어머님은 거기서 끝나지 않으셨어요. 작정이라도 하신 듯 속사포로 질문하십니다. 그래서 모아놓은 돈은 얼마나 되니? 시집 올 수 있니? 혼수는 해올 수 있니? 집안에서 도와주신다니? 아니면 너 혼자 다 해오는 거니? 저요, 집에서 도움 안 받을 생각이었어요. 저 돈 9천 가까이 모았고 그 돈이면 얼추 해볼 만하다고 생각해서요. 엄마한테 예단이나 예물 이런 거 어떻게 하는지는 배우기만 할 거고. 어차피 오빠도 사회생활한 지 얼마 안 돼서 모아놓은 돈 아마 전혀 없는 것 같거든요. 오빠는 집안에서 다 해준다고 하니까 걱정 없어 보이는데 전 그게 싫어요. 휴, 오늘 다녀와서 집에서 혼자 펑펑 울었네요. 너무 슬퍼서요. 이래서 맘 맞고 레벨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라는 말이 있나 봐요. 아이고, 저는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전문대 졸업해서 악착같이 잘 살고 있는 남자 만나려고요. 둘이 같이 자수성가해서 잘 먹고 잘 살아야죠. 아휴, 남자친구한테 10통이나 부재중 전화가 왔는데 다 모른 척하고 있어요. 만나서 헤어지자고 해야죠. 내일은 씁쓸한 새벽이네요. 필요하시다면 후기도 적어드리고 싶어요. 내일 남자친구 만나서 속 다 풀고 올 거거든요. 자고 일어났더니 베스트글에 올라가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많은 분들 관심 정말 감사드려요. 오늘 남자친구 만나고 끝을 보고 왔어요. 오늘 아침 남자친구랑 통화를 했고 왜 어제부터 전화 안 받았냐는 말에 대답 안 하고 우선 좀 만나자고 했습니다. 알았다고 집으로 데리고 온다고 하기에 씻고 천천히 준비했어요. 내려가서 남자친구 차 타고 근처 식당에 가서 밥을 먹었어요. 밥 먹는 내내 어제 설마 우리 엄마가 하신 얘기 때문에 연락 안 됐던 거냐? 그런 거면 실망이라고, 어른이 하신 얘긴데 벌써부터 그런 걸로 서운해하면 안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욱해서 그냥 나올까 하다가 참고 남자친구 표정이 영 안 좋아서 미안하다고 사과했죠. 저는 오늘 할 말이 많으니까요. 밥 얻어먹고 마지막이니 커피라도 한 잔 사려고 옆에 카페로 이동을 했습니다. 카페 가서 커피 한 잔씩 시키고 주중 오전이니 사람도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천천히 제가 어제부터 느낀 감정 그대로 말을 했죠. 나 오빠랑 결혼 안 해. 그런 집에 시집 가면 나는 평생 며느리 대우 못 받을 것 같아. 어머님은 나를 며느리로 보시는 게 아니라 쥐뿔도 없는 주제에 자기 아들 채간 여자로 보실 테니까. 나는 그런 거 싫어. 나는 사랑받는 집으로 시집가고 싶어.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지금 우리 엄마 우리 집 욕하는 거냐고 노발대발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 말 어디 우리 엄마 앞에서도 해보라며 저를 끌고 자기 집까지 데려가는 거예요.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오늘 한번 끝을 보자 해서 저도 따라갔어요. 남자친구가 씩씩거리며 오니 어머님이 무슨 일이냐고 걱정스레 문 열어주시다가 저를 보니 급 표정이 변하셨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하기도 전에 남자친구가 거실에 저를 급패대기 치면서 어디 카페에서 나한테 짓거린 말 우리 엄마한테 해보라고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그래서 저 자세 고쳐앉고 똑바로 어머님이랑 남자친구 번갈아 쳐다봤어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어디서 어른한테 눈을 치켜뜨냐면서 제 옆에 앉으시더니 우리 아들한테 뭐라고 우리 욕을 했는지 드러나 보자면서 당장 말하라고 악을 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곤조곤 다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저 이 결혼 못해요. 어머님, 저는 어른하고 결혼하고 싶어요. 저렇게 수준 떨어지는 사람하고 결혼 못합니다, 저. 이렇게 말했더니 양쪽에서 노발대발하면서 수준이 떨어지긴 뭐가 떨어지냐고, 수준 떨어지는 건 너라면서 어디 대학도 안 나온 년이 수준 떨어진다는 소리를 하고 자빠졌냐고 있는 대로 욕을 하십니다. 저 꾹 참고 다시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제가 수준 떨어진다고 한 건 어디서도 예의란 걸 안 배워서 그런가? 아드님 인품이 수준 떨어진다는 소리였어요. 가정교육으로 그걸 잡아줘야 하는데 어머님이 이러시니 지금까지 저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눈에 훤합니다. 저는 적어도 화가 났을 때는 남의 말을 먼저 끝까지 듣고 그 후에 침착하게 조곤조곤 자기 말 해야 한다고 그렇게 배웠는데 어머님부터 그 기본적인 예의를 모르시네요. 딱 이때 남자친구한테 뺨 한 대 맞았네요. 너 미쳤냐? 이러면서요. 그리고 어머님도 완전히 저런 여시 같은 게 어디서 굴러 들어왔냐고 머리채 잡을 기세였어요. 끝까지 안 지고 말했습니다. 저렇게 쉽게 여자한테 손찌검 하는 것도 도덕적인 행동은 아니잖아요. 저런 사람이랑 결혼해서 제가 어떻게 평생 남편이라고 믿고 따르겠어요. 어머님도 저를 대학도 안 나온 하등한 사람이라고 어제 그렇게 무시하셨는데 오늘 보니 꼭 대학을 나와야 똑똑하고 품이 있는 건 아니네요. 어머님도 아드님도 지금 엄청 격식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한 번만 더 제 몸에 손대면 고소할 거예요. 이제 남이니까요. 또박또박 말씀드렸더니 어머님 뒷목 잡고 나 죽는다며 쓰러지려고 하시는 거예요.
남자친구는 꼴도 보기 싫다고 당장 나가라고 하길래 저도 이딴 집 구석에서 더는 못 있겠다고 하고 일어났어요. 그런데 제가 아까 뺨 맞은 게 너무 억울해서 남자친구 그것을 세게 발로 찼어요. 남자친구는 윽! 외마디 비명과 함께 쓰러지고 어머님은 아까 다 죽어가시더니 금세 일어나셔서 지금 내 아들 쳤냐? 라면서 제 머리철을 잡으시길래 어머님 밀쳤죠. 손대지 말라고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 금세 잊으셨네요. 저 똑같이 되갚아준 것뿐이니까 너무 화내지 마세요. 앞으로 보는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한마디 충고드리자면 아드님 장가 보내고 싶으시면 이제 치마폭에서 내려놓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아니면 평생 데리고 사시던가. 그리고 그 집에서 나와 엘리베이터 타는데 다리가 후들거려 죽는 줄 알았네요. 사실 어제부터 생각하고 있던 말들을 달달 외웠거든요. 그런데 갑작스럽게 남자친구가 자기 집으로 절 데려가 버리는 변수가 생겨서 놀랐는데 저 상황에 제가 아닌 것처럼 말이 술술 나오더라고요. 저도 놀랐네요. 그리고 아까 집에 와서 씻고 너무 통쾌해서 침대에 누워있는데 남자친구 누나한테 장문의 문자가 왔어요. 아마 상황을 다 아신 모양인데 다 같이 격식 떨어지더라고요. 야, 이 수건 같은 년아, 네가 우리 집에 무슨 짓을 하고 간 줄 알아? 격식 없고 수준 떨어진 건 너야. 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 너 내 눈에 띄면 가만 안 놔둬. 아이고, 그냥 무시할까 하다가 너무 열받아서 저도 문자 보냈네요. 전 혼전 순결이라 당신한테 그런 말 들을 여자 아니에요. 남들이 다 본인 같은 줄 아나 본데 안 그런 여자들 많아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 되는 건 당신네 가족들이에요. 한 번만 더 이따위 더러운 문자 보내면 경찰서 행인 줄이나 아시고 좋은 말 할 때 사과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오늘 일로 아시겠지만 말투 고분고분하다고 성격까지 고분고분한 거 아니에요. 마음은 통쾌한데 에휴, 이제 회사는 어떻게 다닐지 막막합니다. 그래도 저 힘내서 다시 좋은 남자 만나려고요. 응원 감사해요. 사연나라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려요. 오늘도 복 많이 받으세요.